오랜만에 뜬 그램 할인입니다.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2024 그램 17코어 울트라 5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A 그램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50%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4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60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신 분들은 추가로 쿠폰 할인도 51만 9,290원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 할인도 15만 5,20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26만 5,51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할인 폭이 정말 엄청나네요. 254만 원짜리 에즈그램 프로 17인치 노트북을 126만 5,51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27만 4,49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5만 원 정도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영상하단 고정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램입니다. 메모리 램은 컴퓨터에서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임시 저장소로. 램이 8GB라면 8GB 용량만큼을 CPU에 전달할 수 있고, 16GB라면 16GB만큼 CPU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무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하루 종일 노트북 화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눈의 피로감을 결정 짓는 화면 주사율 또한 중요한 선택 포인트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리고 2023년도까지는 외장형 그래픽 듀얼 펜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즘 나온 제품들은 분리형 듀얼 펜을 적용한 노트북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 LG 그램의 램은 16GB로 빠른 업무 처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AI 작업까지 빠른 속도로 처리 가능한 CPU 강력한 GPU로 인하여 고주사율의 프로다이내믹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눈의 피로도를 완전 절감시킨 사무용으로 제격인 노트북입니다. 또한 분리형 듀얼팬을 장착하여 발열감이 저하된과 동시에 쿨링 성능이 부쩍 향상되었습니다. 이뿐이겠습니까? 까 그램의 장점 아시지요? 가볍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가벼운 노트북의 대명사인 거잘 아시지요? 한 가지 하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플러스 모니터 뷰를 더하면 화면을 여기저기 넘나들면서 아주 편안한 작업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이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